주간 레이드 화염의 재앙들 블레 두 분과 바드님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럼블님 오백이십사, 크굴직하네님 오백이십사, 바드님이 오백십팔 점 구일, 제가 오백사십사 점 칠삼입니다. 갈게요. 화이팅! 그냥 바로 각성 쿨 돌리셔도 돼요. 처음에 지금 바드님
네.
아니 뭐 두 개 모으고 돌리셔도 되고요. 자, 그러기 버프 있어요? 오케이, 버프 들어갔고. 어, 왜? 화염병 누구예요? 화염병 왜 썼어? 제가 던지, 던지자고 할 때만 지금 던진 분 누군지만 말해주세요.
어, 아까랑 같이 떨어.
아이디 제가 checking해야 되니까.
럼블이요, 럼블.
오케이, 럼블님. 럼블님 아드로핀도 먹었나요?
네.
오케이. 삼 버블이랑 무조건 중첩에 써야 돼요. 지금 저희 딜 안 나와서. 버프.
일 점 오 버블이요.
네, 이 버블 타이밍 말해주세요. 버블 좀 빨리 채워주세요. 지금 그러기. 럼블님은 이번에 화염병 쓰지 마세요.
네.
다음 그로기 때 지금 이 버블 되셨죠? 미리 궁 쓰세요.
아직이요.
궁쿨 돌리세요. 이 버블 거의 다 되셨으면 그냥 궁 쓰세요. 지금 바드님
네.
삼 버블 바로 채워주시고 이제 곧 준비하세요. 삼 버블 되세요 지금? 안 되면 말해주세요.
버블, 버블 찼어요. 찼어요. 찼어요.
네, 지금 던져요 던져요 던져요. 화염병 제 버프까지 궁. 아, 안 맞았다.
아.
까비 까비 괜찮아요. 극대 극대. 아, 꼬였네요. 금강성공이랑.
버프 있어요. 버프. 빡딜. 딴 데 딜 좀 많이 땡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찍어요. 나이스. 좀만 집중. 해가 꼬였으니까. 곧 그러기 나와요. 스킬 약간만 아껴주고. 그러기 스킬들. 버프. 오케이. 지금. Nice. Buff. Nice. Cool time 얼마 차이 안 나요. 각성기 아꼈고. 공 맞았으면 더 좋았는데.
위로, 위로, 위.
여기 아래요, 아래. 용크, 용크. 조심. 브레스. 떨어지는 거 조심. 바로 관통 막아요. 럼블님 버프. 점프. 관통 파괴 다 막아줘요. 브레스. 버블 개수 체크해 주시고요.
네. 지금 다 두 칸 됐습니다.
두 칸. 두 칸이죠, 두 칸.
네, 두, 투버블이.
네. 아야, 아야. 나이스, 터졌어요. 빵댕이 놓으면 버프, 버프.
자, 이제 곧 뜰 거예요 그거. 궁 체크해주세요 바드님. 그르르 그르르 빼고.
삼십 초, 삼십 초요.
오케이, 이 단 이 단 이 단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집중 집중. 크게 말해드릴게요. 자, 쫄 나왔어요. 버프. 자, 뒤에서 레이저 바로. 약간 왼쪽으로 쏘면 두 개다. 나이스 나이스. 바드 럼블링 good. 자, 아래로 포지션 잡을 거예요. 그냥 아래로. 오케이, 다 깼고. 프레스. 이러면 위쪽 조심. 위쪽 위쪽 거. 자, 그러기 빨리 박아 넣어요. 버프 있어요. 망댕이 버프 드릴게요. 터지는 거 조심. 위쪽 위쪽 군하고 터지는 거 조심.
버블 다 짰고요. 궁 다 됐고요.
그로기 되면 바로 주세요. 제발 그로기. 무력화, 빵 무력화 위주로. 우리 무력화 좋은 편이야. 블레 두 명이라서. 버프 있어요. 버프. 넘어가라 넘어가라 넘어가라. 버블 아껴주세요. 안 넘어가면 안 쓸 거예요. 요거에 쓸 거예요. 나이스. 넘어 지금 써요 써요. 그냥 화면에 던져 던져 던져.
썼어요.
치명 버프 이쪽 와서 줘요. 아, 나이스. 아, 노크리. 금강성공도 없고. 자, 일단 극딜. 금강성공 온 게 아쉽네. 아, 광폭가 좋아요. 빼고 나이스 버프. 자, 궁 좋고. 바닥만 조심. 안 죽기만 하면 돼. 안 죽기만. 요거는 죽밥이야. 요 딜, 딜만 잘 보면 돼. 바닥. 럼블 나이스. 그르르 그르르.
르르.
이 단 이 단 이 단 빼 빼 빼 빼 빼 빼. 들어오고. 버프 있어요. 버프. 럼블리만 들어갔고. 자, 위 포지션 좋고 위로 올라오세요. 바로. 바닥 조심. 바닥. 버프 한 번 더. 나이스! 신호탄 어디였지? 저기 위였나? 제일 위 열두 시 방향.
위에요, 위에.
열, 열,
안 써도 돼요. 신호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지금 체크 십 분. 아, 근데 이동시간.
버블 이- 두, 두 칸이요.
버블 두 칸에 궁은 쿨 얼마 남았죠?
삼, 삼 분 남았어, 삼 분이요.
네. 이거 지금 절대 안 빨라요. 요가 이게 패턴 꼬이면 저희 조지거든요? 십 분 넘게 걸릴 수도 있어요, 요가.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있으니까요. 자, 일단은 화염병이랑 그거는 끝까지 아낄게요. 화염병이랑 아드로핀은 마지막 삼 패 때 쓸 거예요.
네. 아니, 각성도 하나 남아있어요.
오케이.
각성약이요.
네. 지금 얼마나 하셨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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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무빙! 버블 몇 개요, 지금은요?
두 개요. 두 개 반 됐어요.
네, 세 개 되면 바로 말해주세요. 들어오시고요, 버프. 자, 피관리. 피관리 해주셔야지 첫 버프를 제가 받거든요? 나, 나머지 피관리 좀 해주세요. 첫 버프 제가 받을 수 있게. 럼블님 버프. 오케이, 첫 버프 이제 내가 받아요. 버블 몇 개죠, 지금? 지금 몇 개예요?
지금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잠깐만요.
빨리 채우고 써요.
다 찼습니다.
그러기 나오면 써요, 바로. 지금, 지금. 어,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받아, 브레스!
썼어요.
빡딜. 지금 빡딜. 오케이, 좋아요, 지금. 하드로핀 쓰지 마요. 나이스. 버프 한 더. 패턴 좋고, 바닥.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요 아파요. 나이스 보자. 자, 신호탄 한번 바로. 바드님. 바로 옆, 좋아. 우리 지금 방금 썼으니까 없죠, 이제. 일 버블도 없죠.
네, 일 버블도 없어요. 각성약 하나 남았고.
오케이, 각성력 이제 준비하세요, 그러면. 버프.
궁 있으신가요 지금?
네, 궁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각성약 아끼세요. 마지막에 쓸게요 각성약.
네.
마지막 페이지 때 화드로핀이랑 다 쓸게요. 코코볼 맞아 맞아 코코볼 맞아 코코볼 마, 맞아요. 일부러 버프 만드세요. 지금 프로기. 아, 치면 안 돼.
아이고.
왜요 왜요 왜요?
모르고, 모르고 버블, 일 버블을 써버렸네. 아이씨.
일 버블을 쓰셨다고요?
잘못 눌러갖고. 네, 잘못.
무적.
뭐야 이거 엄청 빨리 넘어왔네.
무적.
늦어가지고. 네, 신호탄 주세요. 지금 그러면 쓰셨으면 이제 버블 없죠? 각성약 지금 드세요. 각성약 드세요 그냥 지금.
네, 먹었어요.
궁 쓰셨나요 지금?
공, 공도 남았고. 아니, 아직 안 썼어요.
오케이, 그러면 처음에 자 조심, 지금부터 조심. 방심하지 마요. 버프 들어갔고 주변 짤법도 정리. 브레, 바로 브레스 뭐야? 받아 받아 받아. 나이스 개꿀. 어이 각성약 안 써도 되겠는데? 이거 아, 자 친구 조심. 바닥 조심.
이거 바닥 지울게요. 아, 씨.
아 물폭 누가 들고 왔죠?
네.
아 맞다 물폭.
세 개 남았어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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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에스텔라. 지금 하드러핀 한 법을 다 써요 그냥.
썼어요?
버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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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뭐 오 분이나 나와버리네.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똥 때문이죠.
우레님 때문이죠, 이거 다.
어허. 아 근데 우리 너무 아쉽다 형들 솔직히. 그쵸?
<laughs>
우리 솔직히 용 에이, 합방만 안 났으면 진짜 다 아꼈을 텐데.
그러게요. 첫판 했겠으면.
세 분 다 그 득템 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다 깨셨나요? 그 다른 주간은 다 깨셨나요?
네.
아니요, 저는 이제 가운데 거 남았어요.
아 이거 럼블님만 사정표 나오셨네.
전 이제 입장권 생기면
자,
다 그 악세 링크 한번 해주세요.
아, 삼중표.
구경 한번 시켜주십시오.
아, 노연마 나왔네.
이름만 나왔네, 이름만.
이런마요.
아이, 감사합니다. 세 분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목걸이 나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어요. 줄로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미션 성공! 아까 천개 미션 걸어주신 분 어디 가셨나요? 남탁 골목대장 형님, 아까 매니저 드렸는데 매니저 내려가 계신데 <laughs> 아까 미션 인정해 주신다 하셨는데 천개 미션. 아이, 뭘 런이야. 런하실 형님 아니지. 아까 백 개로 팬가입 하셨는데. 해당 이용자는 현재 이 대화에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당신 후회할 거야. 자, 아무튼 여러분 블래스터로 오 분 남기고 성공!
대치동킹콩님 별풍선 천 개 꾸어마워 더 남아있는 거 같은데.
킹콩 형님!
두 번째 팀 구하자리 비트 서머너로.
천 개! 감사합니다.